하나님을 아는 것, 이 말씀을 전할 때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성경을 읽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 읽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을 읽는 첫째 목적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목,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를 원하지 않고 자신의 사적인 목적을 얻기 위해 읽는 것은 성경을 바르게 읽는 태도가 아닙니다. 유다가 망해갈 때, 남왕국 유다가 망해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이 하나님께 배반하여 범죄하였으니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요, 나라의 멸망이 코앞에 닥쳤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멸망의 길로 나아가려고 자신들을 의지한다고 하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너희 지혜로운 자의 지혜와 용사의 용맹함과 부자의 부함이 세상의 자랑거리가 되겠느냐? 너희 정치력이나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나름 이 민족을 구할 것이라 생각하나 본데 결코 아니라 이 백성이 진정 나 여호와를 몰라서 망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멸망을 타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여호와를 바로 아는 것이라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사는 유일한 방법은 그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요, 중심이요, 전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생명의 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야말로 성경 읽기의 근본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 읽기를 방해하는 것은 사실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상황과 형편과 여건이 성경을 정직하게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장 나에게 어떤 걱정거리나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성경에서 어떤 힌트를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저 성경에서 끌리는 말씀이 하라고 말씀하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기죽지 말고 주어진 문제를 담대히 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 내 눈에 들어온 어떤 말씀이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면 내가 하려던 계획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면 큰일 난다고 그것을 당장 내려놓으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상황을 배경으로 하신 그 성경 말씀이 이십일 세기 오늘 나의 하루 일을 결정하게 만드는 놀라운 하나님의 수신호로 성경, 성경의 비밀 암호가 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잘 드러나는 때가 어느 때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입니다. 예, 바로 마지막 날에서 새해로 넘어갈 때 보통 우리 송구영신 예배 드리잖아요. 그 송구영신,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우리 뭐 합니까? 목사님이 예, 어떤 말씀이 적힌 카드를 나누어 주잖아요. 아니면 책꽂이, 책꽂이를 예, 안에 이제 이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뽑게 하시죠. 거기에 적힌 말씀이 한 해 자신에게 어떤 특별한 의미를 주어에 부여해주는 주술과, 주술과 같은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읽기는요, 사실 성경을 바르게 보는 태도일까요? 아니죠. 그러한 말씀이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뜻을 주는 것으로 읽혀지는 것이 무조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런 태도는 성경을 무슨 암호와 수수께끼가 가득한 책으로 보는 것입니다. 성경을 점괘를 봐, 예, 성경으로 점괘를 봐서 자신의 미래를 예측하는, 예측하는 듯한 그런 접근 방식은요, 바람직한 성경 읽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요, 발-, 말씀에 대한 적용을 바르게, 아니, 지나치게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 또한 무리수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을 읽으면 내 삶의 변화와 유익을 가져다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일 성경을 꼬박꼬박 읽는 것은 그저 반듯하고 성실한 사람이 되려고 읽는 것입니까? 성경을 읽으면 건강한 자기개발이 된다고 여기고 읽는다면요, 그건 성경을 어떻게 보는 것입니까? 자기개발서로 이해하는 것이죠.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삶은 세상에서 허송세월하지 않고 기도하며 계획한 대로 철저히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그날 내가 지키고 따라할 어떤 지침을 그때마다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찾을 수 없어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성경에서 발견하고 맞닥뜨리는 한 단어 한 단어를 오늘 자신을 향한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전체 맥락에 주는 내용은 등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말씀을 한번 읽고 특정 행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깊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요, 자신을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읽을 때마다 무조건 은혜를 받겠다고 성경을 읽지 말고 은혜를 못 받을지라도 말씀 앞에 정직히 자신이 하나님을 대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예, 자신이 예, 당당하게 있는 그대로 대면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그날 적용할 것이 없어도 마음에 어떠한 감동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읽는 본문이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 진지하게 궁리하고 묵상하며 연구하고 맥락과 단락을 보며 의미를 찾아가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태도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진지하게 성경을 마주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진지하게 성경을 읽는 시간이 없는 것은요, 위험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바빠요. 바빠요, 바빠요. 그렇죠? 쉴 새 없이 움직여야 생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뒤처질지 모르고 뒤처지면 회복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잠시도 쉬지 못하고 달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우리는 자신의 시간을 들여 진지하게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런 점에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의 계략이 우리를 끊임없이 바쁘고 분주하게 하여 돈벌이에 또 먹고 사는데 얽매이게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담이 범죄하여 세상에서 땀을 흘려야 소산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 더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사지로 몰아넣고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 세상살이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하여 짬짬이 시간을 내어서 분연히 성경을 읽어내야 합니다. 그렇게 없는 시간 짬내어서 잠시 성경을 읽으려다 보니 결국 성경을 내게 은혜로운 말씀을 주는 격언 모음집으로 만들어 버리게 되기도 하죠. 그런 성경 읽기는요, 성경의 흐름과 문맥과 배경을 알 수 없게 하는 읽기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분주하게 해서 성경을 못 읽게 하고 또 읽더라도 그저 성경을 내 삶의 위로와 회복을 주는 책으로만 읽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기보다 그저 내 삶의 지침서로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성경을 읽어낸다면 그것은 사실 대단한 진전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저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은 아닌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내 안의 죄성의 방해와 은밀한 사탄의 방해를 헤집고 읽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를 하나님과 진솔한 만남을 싫어하는 내 죄성과 사탄의 집요한 계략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성경을 왜 읽어야 하나, 읽지 마라 하는 생각이 있었을 겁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고 난 후로부터는 어떻게 저 두꺼운 책을 언제 다 보나, 아, 그냥 읽지 마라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읽으면서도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이런 것까지 읽어야 하나? 그냥 읽지 마라 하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나의 이해와 깨달음을 통한 전진을 통해 개선된 것이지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내면에서 막거나 살며시 다가와 우리가 성경을 펴기까지 성경 말씀을 거부하도록 우리를 방해한 것입니다. 성경을 펴서 읽기까지 우리를 방해한 것이며 성경을 읽어서 받아들이기까지 방해한 것이며 읽더라도 읽은 후에 성경이 마음에 담겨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또 담겨지더라도 그 말씀이 기억에서 지워지거나 왜곡되도록 방해하는 것이죠. 그것이 죄와 사탄의 스토커 공작입니다. 그러한 오랜 갈등과 방해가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것은 끝없는 영적인 싸움이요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어내는 것은 늘 내 안에 죄된, 죄된 본성과 사탄의 무수한 방해를 늘 이겨내고 읽어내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을 무난하게 읽는다는 것은 그만큼 나를 죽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한 것이죠. 내가 한동안 세상 것들에 빠져들 때 다시 성경을 예전처럼 정해진 스케줄대로 읽어내는 게 어려웠던 경험이 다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매일의 성경 읽기란 늘 영적 승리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요, 꼭 믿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제 아무리 세상에서 머리가 좋고 똑똑하며 많은 공부를 한 박사라 하더라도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세속적 능력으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읽어도 절대 성경이 자기 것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이 책의 말씀을 내 생명인 채 인생의 교과서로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읽어야 이해되는 책입니다. 우리의 성경 읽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그 제자됨에 기반을 둔 읽기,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 하나님 편에서 읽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요, 신학적인 읽기가 꼭 필요합니다. 그냥 읽혀지는 책이 아니라 신학적인 태도를 가지고 보는 안목 또한 필요합니다. 신학적인 읽기란요, 쉽게 말해서 성경을 은혜의 말씀으로 여기는 태도를 넘어서, 그렇다고 다 의심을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학문적인 관점으로 탐구하는 태도로 읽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그 말씀을 증언하는 기록자가 한 사람이 한 시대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예, 여러 시대에 걸쳐서 한 천오백 년 정도 걸쳐서 기록했기 때문에 수많은 말씀들 사이에는 마치 대립되는 것 같은 내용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럴 경우에 서로 충돌하는 것 같아 보이는 말씀이 어떻게 묶여서 성경이라는 하나의 책으로 완성되었는지, 그렇게 엮은 기준이 무엇인지 궁금하게 됩니다. 그것은 다양성과 통일성의 문제입니다. 물론 우리 눈에 성경은 서로 모순되는 기록이 있어 보입니다. 몇 가지만 든다면요, 책마다 연대기 차이가 있습니다. 예, 뭐 많이, 예, 많은 부분 연대기 차이가 있는 게 꽤 있어요. 또한 이방 여인과 결혼에 대한 태도가 각기 다릅니다. 에스라서에서는요, 이방 여인과 결혼이 하나님께 범죄한 행위라고 모두 회개하고 끊어버리기로 하였으나, 요셉이 태양신의 제사장 딸 아스낫과 결혼한 것이나 유다가 가나안 사람 수아라고 하는 자매, 그 자의 딸을 아내로 맞이한 것에 대해서는 예, 뭐 비판하지 않죠. 예, 아무런 말씀이 없습니다. 더구나 며느리 다말도 가나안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그의 이방 여인 중에는 라합이나 룻도 있지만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여인들은 놀랍게 예수의 계보를 잇는 조상들이었죠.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 예, 같은 경우 말이죠. 모세도 구스 여인을 취하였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또한 레위기에서는 나병에 걸린 이를 부정하다고 격리해야 한다고 말씀하지만 예수께서는 몸소 나병 환자를 만지시고 치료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고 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오 장에는요, 네, 처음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예, 어, 안식일에는 절대 쉬어라 이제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식일에 나무를 줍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명대로 많은 사람들의 돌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요, 세상에 오셔서 안식일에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께서는 많은 유대인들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대인들과 예수의 논쟁 대부분은요, 유대인들이 획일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한 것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획일적인 기준과 명령에 익숙하죠. 왜 그래야 하는지 묻는 것은 어딘가 무례하고 당돌하며 버릇없어 보인다고 교육받았습니다. 그저 시키는 대로 따르는 아이가 칭찬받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경 안에서 언뜻 충돌하는 듯한 말씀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말씀을 즐거이 읽으려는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빨리 기준을 세우고 싶어하는 것이죠. 성경에 근거해 교리를 세워야 하지만 일단 세워지게 되면 교리는 안식일 규례처럼 거꾸로 성경의 의미를 쉽게 규정하는 잣대가 되어버립니다. 다양한 본문의 존재는요, 우리에게 본문이 말하는 바에 대해 마냥 받아들이기만 할 것이 아니라 보다 심사숙고하도록 요구합니다. 성령은 기존의 선입견이나 신앙 공동체 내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본문을 종합적으로 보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서로 충돌되는 듯한 이, 이 말씀들을 읽고 또 읽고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는 겉에 보이는 의미를 넘어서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본문의 다양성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지만 우리가 그 무엇도 절대적인 것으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본문이 무엇인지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다각도로 진지하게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그렇기에 하나의 본문과 하나의 구절을 가지고 이해하기보다는 다른 본문들과 비교하며 본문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읽기의 과정은요, 깊이 있는 읽기라서 신학적인 태도를 갖지 않으면 읽어놓을 수 없는 방식인 것이죠. 이런 작업이 바로 상대화 작업이고 또 객관화 작업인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요, 공동체적으로 읽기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성경 읽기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은요, 남들과는 다른 개인적인 체험도 하게 됩니다. 네, 뭐 방언을 하게 된다든지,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든지. 그런데 자신이 체험한 것은 자신의 신앙에서 중요한 체험이지만 그것을 절대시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의 경험이나 깨달음은 수많은 경험과 깨달음 중에 일부일 뿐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성경에는 내가 읽은 본문과 다른 주장을 하는 본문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나의 경험과 이해는요, 상대화되는 것이죠. 내가 읽은 말씀이 전부가 아니라 여러 의미 중에 하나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한 나무를 보면서 그 나무를 속속들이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옆에 다른 나무들이 있는 것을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성경의 다양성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요, 진리 앞에 낮아지게 하는 것이고, 또 성경을 공동체적으로 읽어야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해석은요, 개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가 하는 것이에요. 개개인에게 주신 게 아니라 공동체에게 다 주셨어요. 말씀을. 성경의 수많은 말씀은 개개인적으로 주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백성 모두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경은요, 반드시 공동체적으로 읽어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위험하지 않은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 읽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 읽기란 우리 자신의 삶에 함몰되어서 자신의 사적 목적을 위해 읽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저 아무데나 펼친 성경이 내게 주어진 말씀이 되어서 글자 하나하나가 당장 나에게 닥친 어떤 어려움을 타개하는 해법이요, 또 지침서나 자기계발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 읽기란 진지하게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또한 성경은 믿음으로 읽어야 하고, 성경은 신학적으로 읽어야 하고, 공동체적으로 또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른 성경 읽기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예하나됨교회 되시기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